네, 안녕하세요. 사람들과 만나고 또 사람들과 같이 이야기하는 것을 좋아하는 네, 이은성 코치입니다. 코칭은 일단 경청하고 또 생각할 수 있는 질문을 같이 나눔으로써 어, 변화와 성장할 수 있는 에너지를 얻고 또 그렇게 살아갈 수 있도록 또 격려하고 지원하는 어, 관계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이제 코칭은 관계에서 시작하거든요. 코로나다 또 여러 가지 어려운 상황 속에서 자기 혼자 머무는 분들 시간들이 많아지고 또 그런 분들도 많아지면서 어, 누군가와 연결되고 싶고 또 누군가와 대화하고 싶고 또 특히 자기가 어떤 일을 하고 또 어떤 말을 하든지 간에 조언, 충고, 판단 없이 안전하게 들어주는 누군가를 만나서 이야기하기 시작할 때 어떤 미래에 대한 불안 또 미래에 대한 염려보다는 자기 안의 가능성과 희망과 소망을 좀 발견할 수 있지 않을까? 그래서 코칭이 지금 시대에는 이런 관계와 또 자기에 대한 희망과 가능성을 발견할 수 있다는 것에 대해서 좀 많은 분들에게 좀 필요하지 않나라고 생각합니다. 내 안의 가능성을 좀 만나는 시간을 가져보려고 합니다. 그래서 막연하게 생각했던 내 삶의 미래나 또 내 삶에 가고자 하는 방향을 글로 한번 적어보고 또 나 혼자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같이 옆에 있는 누군가와 같이 이야기함으로써 내 생각과 좀 바라보는 전망도 커지고요. 그러면서 그렇게 자기를 이야기하고 자기 미래를 이야기하면서 단지 미래를 이야기하는 것이 어떤 어 그냥 거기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그 미래를 내 삶에 현실화시켜 갈 수 있는 내 삶의 작은 실천 방안들은 뭐가 있을까 고민하고 또 그것들을 실천해 갈 수 있도록 도와주고 격려해주는 그런 관계적인 시스템을 좀 만들고 어, 그런 데 포커스를 두고 네, 강연을 진행하려고 합니다. 음, 어떤 얘기를 하고 싶냐면요. 어, 당신에게는 어, 가능성이 있다는 것. 모든 사람에게는 자기 안에 아름다운 꽃이 있다고 생각하거든요. 그래서 그 꽃을 피워갈 수 있도록 어, 안전한 장소, 안전한 관계에서 그 용기를 낼 수 있도록 격려해드리고 싶고요. 내 삶에 대한 깊은 고민, 또 지금보다 앞으로 어떻게 살아가고 싶은지에 대한 고민과 또 그렇게 살고 싶으신 분들이 오셔서 같이 꿈을 나누고 또 같이 목표를 나누고 실천해 갈 수 있는 그런 관계를 만들기 원하시는 분들이 오셨으면 좋겠습니다. 어, 일단 좀 뿌듯하고요. 예, 그 다음에 어, 저한테는 또 다른 특별하고 멋있는 분을 만났다라는 설렘도 있었고 또 그분들과 같이 어떤 삶을 같이 이야기할 수 있다라는 행복함도 꽤 있었습니다. 코칭은 어, 나를 변화시켜가는 어, 성장의 시간이고요. 또 저보다 특별하신 분들을 만나면서 그분들의 특별함을 배워가고 그래서 저도 감명받는 시간입니다.